아니야, 여기 두 팀이고 낙하메도 있네. 1번 핑 건물에 있음.
오케이.
하나 기절. 이 건물에 하나. 사운드. 개피. 1번 핑 개피인데 피 감을 듯? 근데 뚜껑이 없어가지고 못 싸우겠다. 있네? 예, 죽었어.
하나 더 올라갔어, 옥상에.
아, 너 죽었냐?
어.
하나 바깥으로 뛰었어요. 1번 바깥으로.
음.
여기 좀 봐주셔야 될 듯?
오케이.
이쯤?
어.
아.
크게 나도 올라가면서 돌아볼게.
연두색 옷이었어? 아, 하나 더. 이쯤. 둘. 하나 기절.
총 때문에 안 보인다.
기절 안에 살려고 연막핀.
오케이.
어, 하나 봤어. 내려오는 거.
두 명 더. 여기 핑.
어, 확인했어.
걔랑 살리고 있을 거야, 한 명. 기절. 노란 핑 기절.
어.
여기 연막에 둘.
2렙 뚜껑 하나랑 1렙 뚜껑 하나 있었거든.
2렙 기절이고. 기절. 오케이.
컷.
나이스.
나이스.
노란 핑 바위.
어, 맞죠.
바위 기절.
제가 뒤 보고 있을게요.
이쪽 섬광 들어왔어.
하나 기절.
나 비상호출 있어서 이따 이거 여기 정리하고 굴러 가면 될 것 같아. 일단
1번, 노란 핑 있어요, 노란 핑.
뒤쪽 언덕에는 안 보이거든.
오케이, 저도 크게 도는 중.
옥상도 없어.
한 번 더 기절. 바사.
아예 이 끝으로?
달려.
하늘? 하늘 아니면 여기 아예 끝으로?
아, 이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?
그래요?
언덕?
줄을 꼬아, 꼬아.
헐. 기절안에 둘 다 킬 로그 떴어? 한 명을 죽였고.
아직 한 명은 안 떴어요.
얘 살렸나? 아, 저 새끼 죽여버릴 걸 밖에 있는 애. 아, 씨. 아.
그러니까 제가 변수였어.
아, 얘 같은 팀이었네. 아, 얘 같은 팀이었어. 아, 밖에 있는 애, 쟤네는 왜 안 쏘고 나만 쏘나 했네.
확인. 여기 앞에.
아, 기절.
뚝배기 하나 날렸어요. 또?
이어핑. 노란핑. 기절.
뛰어? 아, 저기 담벼.
캄포 안에, 캄포 안에.
아니야, 논두렁으로 나왔어, 두 명. 나 손 좀.
아, 가까운, 아, 그림이가 지금 되려나? 이거 살리고 가도? 되려나?
될 것 같아.
그림부터 할 걸 그랬나? 형이 좀 보면서 좀 봐주세요. 보면서 치료 좀 해주세요.
아, 지금 보고 있어.
와, 뚝배기 바로 터져버리네.
왔다, 여기 왔어.
맞다. 뭐야? 이렇게 털린다고? 어디서?
붙었네.
아, 사운드 하기. 어, 깜짝이야. 아, 저기 2층에도 있네. 앞집에.
아, 2층.